제가 처음 독일로 유학을 갔습니다. 철학 공부하러 갔죠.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을 독일에서 보내고 난 다음 되돌아와서 신학교를 가게 됐습니다. 어릴 때부터 목사 되겠다 생각했던 제가 철학으로 진로를 바꿔서 독일로 들어갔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결국 저로 하여금 신학교로 향하게 했습니다. 신학교를 마치고 난 다음 미국으로 다시 유학을 가게 됐는데 그 첫 번째 도시가 내슈빌이라는 도시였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지만 테네시주라는 데가 있습니다. 옛날에 저 시대쯤 되면 테네시 왈츠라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테네시주의 주도인 내슈빌에서 공부를 시작을 했죠. 근데 그 도시는 굉장히 기독교 색채가 강한 도시였습니다. 말하자면 기독교가 그 도시를 점령하고 있다고 말해도 조금도 과함이 없는 도시였습니다. 중요한 기독교 단체의 본부들이 거의 다 있었고, 중요한 출판사들이 다 있었고, 교단의 핵심 건물들도 내슈빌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슈빌에는 세수가 적어서 그리 부유하지 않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대신 좋은 것은요, 유흥가들이 거의 보이지 않죠. 근데 그 내슈빌에는 유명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컨트리 뮤직입니다. 미국의 컨트리 뮤직의 본고장이 어디냐면 내슈빌입니다. 거기에는 모든 컨트리 뮤지션들이 꼭 한 번은 서보고 싶은 무대가 두 군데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그랜드 올 오프리라는 무대였고요. 저도 그곳에 가봤더니 막 엄청 높은 저쯤에서 노래를 불러요. 그럼 이 청중들이 여기서 그의 노래를 듣는 거죠. 근데 그와 함께 또 다르게 컨트리 뮤직의 본거지라 불리는 라이먼 오디토리엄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책을 읽는데 내슈빌에 꽤나 알려진 교회 담임 목사인 스캇 소울즈라는 목사가 쓴 책을 읽는데 그게 내슈빌 얘기가 등장을 하는 거예요. 뭐냐면 이런 거였습니다. 이런 음악 고장에 살다 보니 때때로 유명한 칸트리 뮤직이 콘서트가 열리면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 중에 크리스천들이 자신에게 기도를 부탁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무대가 있는 날, 공연이 있는 날 그를 찾아가면 그 무대 뒤에서 기도를 하곤 했었다죠. 근데 한 유명한 칸트리 뮤지션 여자분의 얘기를 기록해 두었습니다. 그녀와 뒤에서 무대가 시작되기 전에 기도를 마쳤는데 물었대죠. 당신 삶 어떠시냐고. 그때 그녀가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제가 5분 뒤면 무대로 나갑니다. 수천 명의 저의 팬들이 저만 바라보며 저와 함께 노래를 부르게 되죠. 사람들은 저를 보면서 다 성공했다고, 꿈을 이루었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막상 무대가 끝나고 무대를 내려오고 나면 저는 너무도 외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그녀가 이런 일을 하느라 가족들을 돌보지 못하는, 그리고 특별히 딸에게 엄마 노릇 제대로 못하는 죄책감이 늘 있습니다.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좋은 친구를 사귀기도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 다가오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의 명성을 이용해서 저의 돈을 생각하면서 그리고 저를 통해서 기회의 문이 열릴 것 같아서 저를 찾아오곤 하죠. 진짜 나를 그대로 받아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외롭습니다. 그러더래요. 무대를 앞둔 그녀가. 여러분 어떠신가요? 엄청난 팬들을 가진 유명 인사라면 그 사람의 인생은 빛일까요?
그래요. 빛나는 인생일 겁니다. 근데 그녀의 말대로 모든 사람이 꿈을 이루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빛인데 어둠이라는 거죠. 행복인데 그것이 결코 행복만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인생 그런 거 아닌가요? 빛이라 생각했는데 어느새 어둠이 몰려오면 언제 빛이 있었을까 생각되는 게 인생 아닌가요? 진짜 행복을 누린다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감당할 수 없는 어둠이 나를 덮쳐버려서 헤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되는 어둠이 있지 않나요? 제가 이 설교를 올해 작년을 연결하는 송구영신 때 전하면서 그런 질문을 했더군요. 여러분의 인생은 빛입니까? 아니면 어두움입니까? 문제는요, 우리 모든 인생에는 어둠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행복했는데 불행이 갑자기 닥쳐옵니다. 문제는요, 그 불행과 어둠을 만났을 때 그 다음 우리의 행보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되느냐, 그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어둠 없는 인생은 없거든요. 여러분, 출애굽은 빛입니까? 어둠입니까? 당연히 빛입니다. 수백 년 동안 노예로 살던 그들의 인생이 해방된 것이니 빛이 분명할 겁니다. 그러나 출애굽을 한 이후 곧장 만나게 된 애굽은, 아니 홍해는 빛입니까? 어두움입니까? 빛인 줄 알고 나왔는데 어느새 제 앞에 가로막은 어둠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어둠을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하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에는 홍해만 있는 것이 아니라 넘실대는 요단강이 있고요, 요단강을 건너고 나면 거대한 성 여리고가 있고요, 여리고를 지나가면 거대한 족속인 아말렉 자손들이 있고요, 아낙 자손들이 있고요, 장대한 그들이 우리를 메뚜기처럼 생각할 그들이 있고요.
들어가면 끝도 없이 전투해야만 정복할 수 있는 수많은 족속들이 있어요. 블레셋, 암몬, 에돔, 모든 나라들이 그곳에 머무르고 있어요. 눈을 위로 돌리면 앗수르입니다. 아래로 돌리면 애굽입니다. 오른쪽으로 돌리면 사해입니다. 왼쪽으로 돌리면 지중해 대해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단 말이죠. 젖과 꿀이 흐르는 빛의 땅으로 들어왔는데 어느새 눈을 돌리기만 하면 어둠인 겁니다. 그때 여러분 어떡하실 거냐고. 어둠이 찾아왔을 때 어떡할 거냐고요. 빛일 때는 좋죠 뭐. 출애굽이라면 정말 감격의 외침이 있죠 뭐. 그런데요, 홍해를 만나면 어떡하시겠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의 선택이 오늘 성경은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저와 함께 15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여러분, 어둠을 만나면요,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어요. 그 어둠 앞에서 원망의 소리를 부르짖는 게 아니라 무조건 앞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 다가오는 수많은 홍해 만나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요, 그곳에 앉아 원망하며 하나님께 부르짖는 게 아니라 무조건 하나님의 명령 따라 앞으로 전진하는 겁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그곳에 머물러 원망한다고 홍해가 사라지나요? 그곳에 앉아서 불평의 소리를 늘어놓으며 그 자리에서 어쩔 줄 몰라 한다고 애굽 군대들이 갑자기 되돌아가나요? 그렇지도 않은데 왜 우리는 거기에서 부르짖기만 하고 있냐고요. 여러분, 성경에 부르짖는다는 단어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러더군요. 하나는 원망의 소리를 높이다. 또 하나는 진짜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려 그분에게 간구하다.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부르짖음을 주님께 드리시겠어요? 원망하면서 억울해하면서 나 저 사람 때문이야. 당신 때문에 우리 가정 망쳤어. 당신 알아? 당신 때문이라고.
이런 사회 때문이라고, 그런 정당 때문이라고, 그런 얘기 하실 거예요? 아니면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의 발걸음을 앞으로 전진하시겠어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삶의 어둠을 만날 때마다 우리는 원망의 부르짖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 따라 무조건 앞으로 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애굽시켜서 홍해를 만나게 하셨다면 설마 우리를 수장시키려고, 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설마 우리 죽이시려고, 그게 필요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10가지 재앙에서 빠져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10가지 재앙에 하나라도 그곳에서 고통받은 기록이 있냐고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에게 10가지 재앙은 재앙이 아니었잖아요. 그렇다면 홍해도 재앙이 아닐 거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10가지 재앙이 애굽 사람들에게는 죽음의 재앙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전혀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내 앞에 펼쳐놓으신 홍해도요, 재앙이 아닐 거잖아요. 그런데 왜 우리는 어둠만 보면 그것이 재앙인 듯 주저앉아 원망하냐고요. 나가십시오. 전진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찬송 부르지 않나요? 나가세. 그 다음 뭐예요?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여러분 목숨 걸고요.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 가야죠. 가야죠. 어둠 앞에 주저앉아 있을 수 없잖아요. 앉아 있으면 곧 바로의 군대에 의하여 멸망할 건데요. 가야죠, 여러분. 여러분, 싸울 힘이 있다면 싸우십시오. 무기가 있다면 덤비십시오. 그러나 만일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앞으로 가는 겁니다. 홍해가 있어도 말이죠. 여러분, 인간이요, 신앙인이요, 어떻게 할 수 없는 순간에는요 하나님밖에 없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홍해를 여러분이 어떻게 하실 수 있나요? 입김을 불면 사라지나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냐고. 그렇다면 바라볼 분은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가정이요? 여러분 해결할 수 없으면 하나님 보셔야지 다른 길 없어요. 절대 없어요. 저 주례 많이 했잖아요. 사랑한다고 주례 해줬잖아요. 근데 어렵더라고요. 근데 만일 그 가정을 여러분이 지킬 수 없는 순간이 온다면, 그렇다면요, 하나님 붙잡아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절대로 홍해 건널 수 없어요. 절대 애굽의 군대 이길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내 명령을 따라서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그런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왜 우리는 어둠인 홍해가 있어도, 바로의 군대가 어둠으로 나를 덮쳐도 우리는 전진해야 하는가? 그 이유를 오늘 성경 17절 18절은 너무 정확하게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저와 함께 17절 18절 읽으시면서 반복되는 단어 하나를 찾아내셔야 합니다. 저와 함께 읽으시죠. 시작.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반복된 단어 영광입니다. 여러분, 어둠이라는 것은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가야 합니다. 멈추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습니다. 아무리 홍해라도요, 가야 합니다. 가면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여러분, 어둠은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목격할 수 있는 최고의 순간입니다. 영광이 뭐냐면요, 빛이거든요. 빛, 빛. 빛날 영, 빛광. 그게 영광입니다. 빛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어둠이 있을 때 가는 겁니다. 가면 하나님의 빛을 보는 겁니다. 말하자면 어둠을 통해서, 어둠의 터널을 통해서, 눈물의 골짜기를 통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의 홍해를 보는 것보다 여러분 놓치고 있는 하나님의 기적의 순간이 있지 않았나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여기까지 출애굽까지 보여주신 하나님의 기적이 있지 않나요? 그걸 왜 잊으세요? 그걸 왜 잊으시냐고요? 그것 잊으시면 우리는 어둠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할 수 없는데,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합니다. 10가지 재앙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사야 51장 13절, 15절, 16절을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릴 텐데 한번 들어보시죠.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하루 종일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취하여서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으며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여러분 보셔요. 하늘을 펴신 분이, 땅의 기초를 놓으신 분이, 홍해를 만드시는 분이, 가지껏 막 그거 홍해가 그분에게 뭘 대단하겠어요? 수많은 바다에 한 바다에 불과한 그 홍해가 뭘 대단하겠어요? 너 어찌 그분을 잊으셨? 하늘을 펴시고 땅에 기초를 놓은 그 하나님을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그러고는 학대자의 분노를 왜 그렇게 하루 종일 두려워하느냐? 왜 어둠을 두려워하느냐? 그럼 신앙이요, 이거 놓치면 재미없어요. 왜요? 이거 놓치면 전부 다 논리적으로 살거든요. 논리는 뭔지 아세요? 홍해는 여러분이 못 가릅니다. logical한 겁니다. 맞아요. 이성적이죠. 뭐 합리적이죠. 어떻게 우리가 그걸 갈라요? 근데요, 하나님은요, 초이성적인 분이에요. 합리를 떠나 있는 분이에요. 초월적인 분이에요. 그분이 하시는데 우리의 이성적으로 살 것 같으면 왜 하나님을 믿어요?
저는요, 어둠이요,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복 주시려는 하나님의 기회답니다. 우리 교회 어둠의 시간이요, 여러분의 가정의 어둠의 시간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는 기회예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내 손을 바다 위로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는 겁니다. 가면 하나님의 영광이 막 주 예수 영광이 비춰오네. 제가 우리 목사님께 이 찬송을 부탁한 거거든요. 다시 밤이 없겠고 햇빛도 쓸데없으리. 왜냐하면 빛이신 그분이 우리 하나님 될 거니까. 여러분, 12월 한 달 남았습니다. 오늘 첫날이잖아요. 한 달을 우리 올해의 표를 잘 기억하면서 어둠, 여러분 가정의 어둠이요? 그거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제 가정에 빛을 보여주실, 영광을 드러내실 그 놀라운 기회임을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믿음으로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 내놓을 작정하고 나가십시오. 그럼 영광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